두 번째 브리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열 시 대통령실에서 재정 분야 민간 전문가와 예산을 편성하는 기획재정부 및 관계부처 실무 공무원과 함께 나라재정 절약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저효율 예산, 관행적 지출, 중복 사업을 정비하고 정부 예산의 집행을 효율화하기 위한 지혜와 의견을 모으는 자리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우리 시대의 과제는 성장을 회복하고 민생을 회복시키는 것이라면서 지출 조정을 통해 가용 자원을 확보하고 우리 정부가 하고자 하는 진짜 성장과 민생 회복에 효율적으로 투자해야 한다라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한편 이어진 주제 발표와 토론에서 이 대통령은 지출구조 조정 내용을 공개해달라는 전문가들의 요청에 불필요한 오해를 사지 않게 정해진 예산은 다 공개할 것을 지시하였고, 더불어 민간이 새로운 시각, 제삼자의 시선에서 정부 예산안을 냉정하게 보고 분석해달라 요청했습니다. 또한 영유아 대상 각종 수당을 아동 기본소득으로 통폐합하자는 의견에 공감하면서 공급자 중심으로 파편화되어 있는 예산을 수요자 중심으로 통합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지방정부의 금고 선정과 이자율 문제를 검토해야 한다는 전문가의 제안을 주목하며 정부 차원에서 조사해 공개 가능 여부를 검토하라 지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간담회를 마치며 민간에서 하는 제안이 예산 편성 과정에 잘 반영되어야 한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